반갑습니다. 두근두근 오디오의 미교파파입니다. 자, 드디어 토핑 앰프가 도착을 했습니다. 덕분에 기존에 예고를 해드렸던 액티브 스피커와 패시브 스피커의 비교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두근두근 입문기 중 네 번째 영상으로 동 가격대의 액티브 스피커와 패시브 스피커에 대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내용과 이어지는 부분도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우측 상단에 지난 영상들을 링크 걸어 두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을 위한 저의 준비물입니다. 액티브 스피커와 패시브 스피커 비교를 위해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DAC, USB 케이블, 스피커 케이블, RCA 케이블이고요. 시작 전에 이 녀석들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DAC는 토핑 DX3 프로이고요. 메인 칩셋으로는 아사히전자의 AK4493 칩셋을 사용합니다. 그것도 더블로 사용하고 있죠. 블루투스 5.0 지원으로 무선 음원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LDAC, AAC, SBC, aptX, aptX HD 등의 고음질 코덱을 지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자세하게 소개를 드린 바 있어서 이 정도만 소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USB 케이블은 오디오 퀘스트사의 시나몬 케이블입니다. 지난 영상에 가격대가 많이 착해진 오디오 퀘스트사의 펄 USB 케이블을 사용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급수를 좀 올려서 시나몬 USB 케이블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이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마감이 고무고무하지 않죠? 패브릭으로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어요. 단자 termination 자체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스피커 케이블도 이번에는 액티브 스피커와 패시브 스피커 둘 다 똑같은 스피커 케이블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LS 전선의 구리순도 99.996%의 4N 등급의 OFC 선재 플렉스 3입니다. 이렇게 나카미치 바나나 단자로 termination 해 두었고요. 덕분에 좀 편리하게 진행이 되겠죠? RCA 케이블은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케이블메이트의 OFC 고급형 모델을 사용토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제품들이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준비물입니다. 자, 첫 번째 출전한 스피커는 액티브 스피커인 오로라 take 2입니다. 현재는 뭐 이런저런 사태 때문에 4월달쯤에 판매가 재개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제대로 소개하게 되었네요. <laughs> 그동안 저의 영상에 몇 번 정도 카메오로 출연했었죠. 이제 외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클로저는 일반적으로 일반 MDF나 HD MDF 등을 사용하는데요. 오로라 take 2의 경우에는 눈으로 딱 봐도 뭔가 더욱 내추럴해 보이는 15mm 두께의 대나무 원목 소재를 채택하였습니다. 인클로저의 특성에 따라서 스피커의 소리가 바뀌는 부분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얼마나 제품에 알맞게 튜닝을 했느냐가 좋은 결과로 이어지겠죠.
Enclosure의 하부를 보시게 되면은 15도 정도의 각도를 주어서 tweeter 유닛이 조금 더 청자의 귀를 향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런 디테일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유닛이 귀를 향하는 각도에 따라서 소리의 개방감이 많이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 사용하시는 일반적인 스피커들도 그냥 데스크 위에 올려져 있다면 여러분의 귀를 향하도록 앞부분을 살짝 들어주는 각도를 올려줘 보시기 바랍니다. 훨씬 좋아질 거예요. 상단 유닛은 1인치 silk dome tweeter를 채택하였고요. Silk dome tweeter 주변으로는 보시다시피 enclosure를 가공해서 waveguide를 만들어 놨어요. 혼 형태의 waveguide를 적용함으로써 이 방사각 조절과 tweeter에서 재생되는 음이 청자에게 좀 더 잘 전달되도록 되어 있는 디자인이 칭찬할 만합니다. 5.25인치의 우퍼를 채용하였습니다. 데스크 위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사이즈겠지만 전체적으로 잘 조율이 되어 있다면 인간의 본능이 원하는 저역과 전체적인 밸런스, 두 마리의 토끼를 잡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액티브 스피커이기에 내부에 파워앰프 모듈이 들어있고요. 그 부분을 조절하기 위해 스피커 측면에 베이스, treble, 볼륨 조절 knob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on off 버튼이 위치해 있죠. 이제 두 번째 선수 입장입니다. 패시브 스피커죠. 지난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PSB사의 Imagine XP 스피커입니다. 가격은 24만원이고요. 패시브 스피커이기 때문에 앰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토핑사의 PA3 디지털 앰프를 함께 준비하였습니다. 이 녀석은 가격이 11만원. 두 제품의 합산가는 35만원이 되겠습니다. 액티브 스피커보다 5만원가량 저렴하게 선정되었는데요. 딱 맞출 수는 없겠죠. 자, 지난 영상에 소개가 되어 있긴 하지만 스피커를 한 번 더 소개하자면 tweeter는 금속 계열인 1인치 티타늄 돔 tweeter로 되어 있고요. 물론 waveguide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waveguide는 항상 스피커마다 좀 다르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대부분 이렇게 홈 모양으로 waveguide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는 5.25인치 PV 계열의 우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Phase floor가 가운데 있고요. Phase floor 같은 경우는 유닛에서 진동되는 음이 끝으로 모여서 역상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유닛의 인치수도 그렇고 enclosure의 용적도 그렇고 비슷하게 두 제품이 잘 골라진 것 같습니다. 자, 앰프로 사용되어질 토핑사의 PA3는 아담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죠. 예, D클래스 앰프입니다. 즉 디지털 출력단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요. 좌우 4옴에 80W의 출력을 가지고 있으며 아날로그 입력단 2개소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스피커 출력단 1개소.
예, 전면에는 아날로그 source selector와 볼륨이 조절되는 knob를 가지고 있습니다. Selector는 파워 버튼과 겸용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아날로그 입력단이 두 개소인 만큼 DAC와 연결도 가능하고 그 외에 하나를 더 이용해서 CDP나 턴테이블 종류를 연결해서 즐기실 수 있겠죠. 소스기기로. 간단하게 두 번째 출전 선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음악은 ACT 레이블의 매년 발매가 되었던 음악들의 엑기스를 모아서 출시를 하는 Magic Moment 시리즈 중에서 11번째 앨범입니다. 보컬곡과 재즈 연주곡으로 세 가지 트랙을 들어보시고 음악을 듣고 난 후에 지극히 개인적인 감상평을 간단하게 말씀토록 하겠습니다. 음원 저작권 문제로 스피커 비교 녹화 영상의 full 버전은 우측 상단에 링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I am nothing left for you. And I know you.
자, active 스피커와 passive 스피커를 들어보셨는데요. 비교 영상을 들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두 제품의 튜닝 포인트가 살짝 좀 다르긴 합니다. passive 시스템에 사용된 PSB Imagine XB 스피커 같은 경우는 중저역대에 좀 살짝 포인트가 맞춰져 있고요. 액티브 스피커 시스템으로 사용이 된 오로라 take.2 같은 경우는 중역대에 좀 더 예쁘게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음원 녹음 비교로는 음악을 듣는 것에 대해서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좀 찾기가 힘들고요. 느껴보셔야 할 게 공간감이 어떻게 좀 형성이 되느냐, 그런 게 조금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스피커와 그 전체적인 시스템에 따라서 이 공간을 구성하는 능력들이 조금씩 차이가 나거든요. 그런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재미로 녹음 비교를 첨부하긴 하지만 최대한 동일한 환경에서 최대한 같은 gain으로 녹음을 하고 있어요. 녹음 파일이긴 하나 전체적으로 들어보시면 어느 정도 분위기 파악은 가능하고요. 이 녹음 파일을 참고 삼아서 현명한 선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난간 비교라는 제목으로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100배 정도 차이나는 입문기와 고급기의 시스템 비교 같은 거 말이죠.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제발.